어휴. 어쨌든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 디모데 후서 마지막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만 읽겠습니다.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설교 제목은 인생의 겨울을 잘 준비하십시오. 인생의 겨울을 잘 준비하십시오. 네. 너는 속히 내게로 오라. 또 마지막 절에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가을이 무르익어 갑니다. 한국의 산들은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초록빛 나뭇잎은 여름 내내 일을 하고 이제는 색동옷을 곱게 입고 마지막 인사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찬바람이 싸늘하게 우리 얼굴을 스치고 지나가면 우리는 따스했던 그 여름날을 그리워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겨울 전에 속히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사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지중해 건너편 현재 터키 지방의 에베소라는 큰 도시에 있습니다. 지중해는 당시 항해술로는 겨울이 되면 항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겨울이 되기 전에 어서 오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겨울 전에 오라. 이 말은 만약에 내가 이 겨울 전에 오지 못하면 아마 더 이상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겨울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지금 70 나이에 가깝습니다. 70 나이 노구로 차가운 로마 지하 감옥에 갇혀서 사형을 기다리는 사형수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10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습니다.
때는 AD 64년으로 네로가 크리스찬을 로마시 방화범으로 몰아 죽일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방화범 이 괴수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상황이 극도로 나빠지자 그동안 충성을 다했던 동역자들이 하나둘 노종 바울을 버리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감옥에서 겪는 바울의 이 마지막 겨울은 그에게 혹독한 겨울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아내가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아들, 딸들도 없었습니다. 돈이 많은 갑부도 아닙니다. 돈도 없습니다. 가족도 없습니다. 동역자들도 없습니다. 자유도 없이 혼자 감옥에 갇혀 사형 날만 기다리는 바울. 어떻게 보면 참으로 불쌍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바울 자신은 비참하거나 결코 고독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승리의 고백을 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을 사도 바울은 천국 소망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선교 동역자 여러분, 인생은 만나면 반드시 헤어지는 것이 정해진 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 잠시 머물다 가는 소풍 장소와도 같습니다. 언젠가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말하는 저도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 인생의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인생의 겨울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9절에서 너는 속히 내게로 오라, 21절에서 겨울 전에 너는 어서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겨울 전에 오라는 말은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오라는 말입니다. 범사에 때가 있습니다. 항해할 수 있는 때가 있고 항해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일할 때가 있고 일할 수 없는 밤이 있습니다. 만날 때가 있고 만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공부할 때가 있고 공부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고 추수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선교할 수 있는 때가 있고 선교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현명한 자는 바로 이 때를, 이 기회를 잡고 잘 사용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입니다. 누구에게나, 왕이나 거지나 누구에게나 1년 365일을 공평하게 주십니다. 또 하루는 24시간이죠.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이제 기회도 공평하게 주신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기회를 잘 잡아서 사용하는 것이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좌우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기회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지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이사야서 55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그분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회개하는데도 기회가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정말 큰 죄를 지었습니다. 세 번째 부인할 때는 베드로의 눈과 예수님의 눈이 탁 마주쳤습니다. 닭이 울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께 구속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도 죄를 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여러 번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특히 최후의 만찬 때 너희 가운데 하나가 장차 나를 팔리라고 말씀하시고 또 떡을 떼어서 유다에게 줍니다. 그러나 유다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 기회를 쓰지 않고 결국 회개치 않고 어두운 밖으로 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데도 기회가 있는 걸 아십니까?
한국 MBC 드라마 중에서 있을 때 잘해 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있을 때 잘해 이 말은 사랑과 섬김에도 기회가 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 이런 뜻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건강할 때, 재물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살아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잘 섬겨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월은 이제 그리스 카이로스를 번역한 말이죠. 이제 아끼라 이 말이 그 속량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독일 말로는 더 재미있게 번역이 되는데 Kaufe die Zeit aus, 이 말은요, 시간을 돈을 주고 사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값을 지불하고 시간을 사라. 다시 말하면 기회를 그대로 흘려보내지 말고 노력해서 값을 지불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라는 말이죠. 부모님들이 살아계신 분들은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공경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은 항상 계시지 않습니다. 세상을 떠나시면 아무리 효도할래야 효도할 기회가 없습니다. 자녀들도 집에 있을 때 잘해야 합니다. 항상 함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하다 보면 아이들이 벌써 이제 다 커서 집을 나갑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자녀들에게도 잘해서 평생 후회함이 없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에도 겨울이 오는 걸 아십니까? 부부간은 늘 같이 있으니까 서로 귀한 줄을 모르고 살기가 쉽습니다. 당연히 아내는 항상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내는 남편이 저녁 때만 되면 돌아오니까 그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정에도 겨울이 찾아옵니다. 매일 저녁 돌아오던 남편이 안 돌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면 으레 기쁨으로 맞아주는 사랑하는 아내의 얼굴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늘 함께 누워있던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가 없는 텅 빈 방에 우리가 누워있을 때가 옵니다.
사랑하는 선교 동역자님들, 있을 때 잘하세요.
아멘.
있을 때 피차 서로 귀한 줄 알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섬기십시오. 겨울이 오기 전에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겨울이 오기 전에 정성을 다해 아름다운 에덴을 가꾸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할 날이 오고 맙니다. 예, 첫 번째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것이 이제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용서하고 화해하십시오. 바울은 디모데후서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올 때 누구를 데리고 오라 그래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렇게 해요. 그리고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제 4장 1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바울은 왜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했을까요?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울하고 마가는 사이가 별로 안 좋죠. 왜냐하면 이제 그 1차 전도 여행할 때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이제 그 마가를 데리고 이제 세 명이 한 팀이 돼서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처음으로 그 전도하려고 했던 데가 이제 구브로로 다 가요. 구브로가 이제 바나바 고향이죠. 그런데 이제 구브로에서 이제 선교를 하고 이제 그 버가 이제 그 구브로 섬에서 나와서 버가라는 곳에 가는데 거기서 그 마가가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하고 집으로 도망쳐 버려요. 예루살렘 자기 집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마가는 부잣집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나누었던 그 다락방이 곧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합니다. 부잣집에서 곱게 자란 마가가 산설고 무서른 타향 땅에서 타협 없는 투사 사도 바울을 따라 선교하기가 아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이제 구브로에서 이제 그런 사건이 있죠. 이제 그 박수 엘리마를 사도 바울이 그냥 저주를 해갖고 눈을 멀게 하잖아요. 이제 겁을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몇 년 후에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2차 전도 여행 팀을 구성해야 되죠. 그래갖고 이제 2차 전도에 함께 할 사람 이렇게 이제 광고를 했겠죠. 근데 저 그 한 청년이 손을 들고 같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마가였어요. <laughs> 사도 바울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딴 사람은 다 되지만 너는 안 돼! 하고 이제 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바나바가 이제 마가 삼촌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아이 젊은이가 한번 실수할 수도 있지. 우리 용서하고 데리고 갑시다. 이렇게 하니까 바울은 저런 친구를 데리고 갔다가는 예, 선교여행은 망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결국 바나바와 바울의 싸움이 됐죠. 그래가지고 이제 큰 소리로 다투고 결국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이제 구브로 섬으로 갔고 사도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도 나이가 들고 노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지나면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마음속에 한 가지 꺼리는 게 있는데 그게 마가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디모데에게 이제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 마가를 데리고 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이제 사형을 앞두고 나의 일에 유익하다. 이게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사형을 앞두고 마가를 데려다가 같이 선교여행 할 것도 아니고 뭐 전도할 것도 아니고 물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유익을 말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마가하고 화해하지 않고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한테 혼날 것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가가 <laughs> 와가지고 사도 바울이 이제 화해를 하고 이제 예수님께 가려고 생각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가가 바울에게 왔겠죠. 디모데가 데리고 와서 사도 바울이 마가에게 뭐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원 목사님 마이크 키세요.
바울이 마가에게?
네, 마가 이제 디모데가 마가를 데리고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이제 마가를 만났어요.
네.
이제 바울은 조금 있으면 죽는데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용서한다. 난 너를 사랑한다.
아니 그렇게 얘기 안 했겠죠. 자기가 먼저 용서를 빌었겠지. <laughs> 그렇잖아요.
나를 용서하라. 나를 용서하라.
네, 그렇겠죠. 마가 형제님, 내가 전에 너무 심했어요. 내 성격이 너무 곧아서 그랬으니 넓은 마음으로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렇게 했겠죠. 근데 마가하고 바울은 이제 화해를 했겠죠. 우리가 살다 보면 마음에 맺히는 것이 생깁니다. 이 한은 우리를 불행하고 또 병들게 합니다. 많은 질병의 75%가 이런 원한, 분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바울에게도 한이 되는 일이 자주 있었을 것입니다. 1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다. 그러나 저에게 허물을 돌리기를 원치 않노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바울이 도움이 가장 필요할 때, 동역자들이 가장 필요할 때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그를 배신하고 떠나갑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마음으로 용서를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도 그들을 용서해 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성자들의 모임이 절대 아니죠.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이죠. 부족한 죄인들이 함께 살다 보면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10,000달란트 탕감받은 자임을 잊지 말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 마음에 누구를 용서 못해 한을 품고 천국에 간다면 주님 앞에서 주님이 저희들을 좀 혼내킬 것 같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로 우리 가슴에 있는 모든 상처를 녹아지고 용서하셔 그날을 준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죠. 용서하고 화해라. 세 번째는 천국을 사모하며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십시오. 17절 18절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케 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지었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케 하심은, 나를 도와주시고 보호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들을 구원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자기를 도와주시고 아직 살게 한 이유는 오직 복음을 전해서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죽는 순간까지 전도의 말씀을 놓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복음 전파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우리를 건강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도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윤 목사님, 어떻게 코로나에서 살아나신지 아십니까?
할렐루야. 복음을 전파하라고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맞습니다. 우리 모두는 두 개의 피할 수 없는 사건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반드시 일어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죽음이죠. 언제 이 사건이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지만 이 사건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둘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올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일단 둘 중에 하나가 오면 우리는 더 이상 전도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있는 곳에서 주님이 세우시는 그곳에서 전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습니다. 이제 놀이터에 가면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몇몇 아이들은 미끄럼틀을 타면서 놀습니다. 다른 쪽에는 그네가 있습니다. 몇몇 아이들은 그네를 타면서 놉니다. 몇몇 아이들은 모래성을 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어떤 아이들은 소꿉장난을 합니다. 원 목사님, 소꿉장난 해보셨어요?
아, 어렸을 때 해봤죠.
예. 이제 소꿉장난 하려면 이제 각자 역할을 이제 해야 돼. 그래서 이제 몇몇 아이들이 이제 여자아이는 너는 엄마, 나는 아빠. 그리고 이제 조그만 아이는 우리 아이들. 그리고 이제 또 이 부엌도 만들고 또 이제 그 아빠가 된 아이는 나는 일하러 간다고 이제 아침이 됐다고 그래서 이제 가방을 들고 나가죠. 나가기 전에 사랑하는 자기 아내 뽀뽀를 해주면서 자기 아빠한테 배운 본대로 하고 가죠. 그냥 아내는 맛있는 밥을 그냥 모래로다가 맛있는 밥을 해놓고 기다리죠. 이제 아빠가 저녁에 돌아와요. 그러면 또 이제 맛있게 같이 식사를 하고 또 이제 그 엄마 역할을 하는 아이는 그 아빠에게 이제 맛있는 맥주를 한 잔을 탁 자기 엄마한테 배운 대로 탁 이제 따라주고 이제 서로 이제 재밌게 지냅니다.
시간이 지나는 줄 지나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서쪽 하늘에 석양으로 붉게 물이 듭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 어머니들이 나와서 각자 자기 아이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순자야, 영호야, 짱구야. 이름이 불리는 아이들은 그 열심히 만드는 모래성도 버리고 밥상도 버리고 남편도 버리고 아이들도 버리고 다 놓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런 것입니다. 이 땅은 큰 놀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놀이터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며 삽니다. 아빠로서 삽니다. 엄마로서 삽니다. 목사로서 삽니다. 사모로 삽니다. 선교사로 삽니다. 사장님으로 삽니다. 교수님으로 삽니다. 여러 가지 등등. 그러나 언젠가 황혼이 지면 우리 주님께서 오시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것입니다. 상호야, 대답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희영아,
예.
네.
<laughs> 금태야, 진구야.
네.
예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 그렇게 울고 불고 싸우고 몸부림쳤던 모든 것 다 두고
주여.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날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아멘. 주여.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에게 면류관이 예비되었노라. 마지막 겨울 그날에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에게 면류관이 예비되었노라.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삽시다. 열심히 복음을 전도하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의 죄를 지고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히 참 고통받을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들에게 복음을 맡기셔서 사도 바울처럼 죽는 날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어디에 있든 천국 소망을 바라보며 매일매일 복음을 증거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저희들의 건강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저희들이 주님의 종으로 부끄럽지 않게 살다가 주님이 저희들을 부르실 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는 나에게 면류관이 예비됐다 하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임광.